안녕하세요. 고귀하시고 위대하신 시청자 여러분, 삐딱시선 공간부장 권대현입니다. 아, 오늘은 천상의기사 도전 및 아, 영웅무기 도전에 아, 대한 얘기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자, 지금 제가 어, 게임을 이제 시련 던전을 어, 돌면서 지금 오십육만 변신 제작 코인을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어, 십사만 제작 코인만 아, 이제 얻게 되면 어, 천상의 기사를 도전할 수 있기 때문에 어, 제가 천상의 기사를 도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대충 계산을 해보니까 어, 삼십오 일에서 사십 일 정도면 되지 않을까라는 아, 이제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어, 지금 시련 던전을 한 번씩을 이렇게 다 꾸준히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 혈맹상점에서 변신 제작 코인을 꾸준히 구매를 하고 있고, 또 상점에서 자, 재화에 가면 이렇게 변신 제작 코인 상자를 구매를 해서 어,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생각할 때 삼십오 일에서 사십 일 정도면은 어, 천상의 기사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 그리고 무과금러가 어쨌든 천상의 기사를 어, 성공을 하는 거기 때문에 어, 의미가 있지 않나라는 어, 이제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어, 컬렉션 같은 경우가 어, 이제 물방 삼이 또 올라갑니다. 그래서 어, 영웅도 얻게 되고, 그리고 또 지금 요새 영웅 도전 확률 자체가 많이 낮아졌다고 하는데, 어, 제가 봤을 때 확정 보상을 하는 천상의 도, 천상의 기사를 한번 해보는 것은 어떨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예, 그래서 어, 천상의 기사를 어, 이제 도전을 할 거고, 어, 최선을 다해서 한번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이아가 부족하긴 한데, 어, 중간중간 사냥을 하는 걸로, 어, 이제 채워서 어, 이제 천상의 기사를 꼭 달성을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영웅 무기를 이제 도전을 해보려고 합니다. 아, 공간장이 어, 이제 무과금러가 영웅 무기를 만드는 거는 뭐 불가능한 거냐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아, 꼭 그렇지는 않을 것 같다. 그래서 어, 공간장이 우리 한번 또 어려운 도전이겠지만 한번 해보자라는 좀 얘기가 나와서 어, 영웅 무기를 한번 도전을 해보려고 합니다. 아, 제가 지금 영웅 무기 도전을 위해서 좀 많이 좀 찾아봤습니다. 그래서 영웅 무기를 어, 도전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보고 어, 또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어, 기타에 가면은 마법, 어, 여기 마법 제작 재료 아이템이 있습니다. 오림의 일기장이 있습니다. 그래서 다들 아실 겁니다. 오림의 일기장으로 어, 우리가 어, 영웅템을 또 얻을 수 있죠. 그래서 이제 어, 저 같은 경우에는 열심히 해서 오림의 일기장으로 어, 영웅 무기를 도전을 할 겁니다. 그리고 어, 기타에 가면 어, 상급각인상자가 있습니다. 상급각인상자 같은 경우가, 어, 영웅 무기를 또 줍니다. 그래서, 어, 영웅 무기 도전을 위해서 또 상급각인상자를, 어, 이제 또 모을 생각입니다. 그래서 한번 같이 확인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를 보게 되면, 자, 어쨌든 구매를 해야 되겠죠. 이제 시작이니까. 자, 여기 보면은 영웅이 있습니다. 이제 악마왕의 활과, 어, 뭐 이런 이제 파괴 장군들이 뭐 있기 때문에, 어, 또 이제 상급각인 상자를 열심히 모아서, 어, 이제 또 도전을 한번, 어, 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또 도전할 수 있는 게 또 한 가지가 있죠. 자, 기타에 가면은, 자, 재료 아이템에 가면 영웅무기 제작 비법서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영웅 무기를 이렇게 모아서 각인도 또 가능한 걸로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어, 파템을 예를 들어서, 어, 오림의 일기장에서 뭐 파템 무기를 얻게 되거나 하면은 또 십강을 통해서 또 영웅 도전을 하고, 어, 마지막으로는 다이아를 모아서 구매하는 방법이 있죠. 이거는, 어, 지금 제가 처음에는 할 수가 없을 것 같습니다. 우선은 요 세 가지 방법으로 해서, 어, 이제 영웅 무기를 도전을, 어, 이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음, 만약에 안 되게 되면, 어, 또 열심히 다이아를 모아서, 어, 영웅 무기를, 어, 구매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어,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영웅 변신, 영웅 인형, 그 다음에 영웅 무기까지, 어, 이제 무과금러가 과금러를 어느 정도 다 잡을 수가 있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한번, 어, 요 도전을, 어, 이제 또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은, 어, 제가 얘기했던 요 방법들을 해서, 어, 영웅무기 도전이라고 해서 뭐 이런 식으로, 어, 오림의 일기장 뭐 도전 이런 식으로 해서, 어, 꾸준히, 어, 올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도움이 되셨으면 합니다. 오늘 촬영을 마칩니다. 감사합니다.